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디모데전서 3장 1절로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곧 사람이 감독의 직분을 얻으려 함은 선한 일을 사모하는 것이라 함이로다. 그러므로 감독은 책망할 것이 없으며 한 아내의 남편이 되며 절제하며 신중하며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하며 술을 즐기지 아니하며 구타하지 아니하며 오직 관용하며 다투지 아니하며 돈을 사랑하지 아니하며 자기 집을 잘 다스려 자녀들로 모든 공손함으로 복종하게 하는 자라야 할지며 사람이 자기 집을 다스릴 줄 알지 못하면 어찌 하나님의 교회를 돌보리요. 새로 입교한 자도 말지니 교만하여져서 마귀를 정죄하는 그 정죄에 빠질까 함이요. 또한 외인에게서도 선한 증거를 얻은 자라야 할지니 비방과 마귀의 올무에 빠질까 염려하라. 이와 같이 집사들도 정중하고 일구이언하지 아니하고 술에 임박히지 아니하고 더러운 일을 탐하지 아니하고 깨끗한 양심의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야 할지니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집사의 직분을 맡게 할 것이요. 여자들도 이와 같이 정숙하고 모함하지 아니하며 절제하며 모든 일에 충성된 자라야 할지니라. 집사들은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녀와 자기 집을 잘 다스리는 자일지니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느니라. 아멘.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목회적 조언을 전하면서 교회의 지도자들이 갖춰야 할 자격을 명확히 가르칩니다. 오늘 본문은 감독과 집사의 자격에 대해 기록한 말씀입니다. 이 직분들은 단순히 교회의 조직을 위한 역할이 아니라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가족들을 섬기고 돌보는 거룩한 사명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교회 지도자의 영적인 기준과 그리고 모든 성도에게 요구되는 신실한 삶의 모범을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요. 오늘 이 말씀을 함께 살펴보며 하늘나라 성도로서 또 가족으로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사명이 무엇인지 분명히 깨닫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독은 오늘날로 치면 목회자 또는 교회를 대표하는 영적 지도력을 맡은 자들을 뜻합니다. 바울은 이런 직분을 사모하는 것이 선한 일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그 선한 일에도 반드시 따라오는 자격과 책임이 있었습니다.
첫째로는 도덕적인 흠이 없어야 합니다. 즉, 책망받을 것이 없어야 하며 가정에서도 사회에서도 교회 안에서도 신뢰를 얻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한 아내의 남편, 곧 부부간에 정결하며 가정에 충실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절제하고 신중하고 단정하며 나그네를 대접하며 가르치기를 잘해야 합니다. 이 5가지 덕목은 그의 내면과 대인관계 그리고 말씀 사역의 역량을 모두 포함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모든 역량을 다 지금 충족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들이 우리의 영적인 성장의 목표이고 목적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로 술, 분노, 돈에 자유로운 사람이어야 합니다. 즉, 욕망과 충동을 제어할 수 있는 절제의 사람이 되어야 하며 온유와 평화의 성품을 가져야 합니다. 셋째로 가정을 잘 다스려야 합니다. 하나님이 맡기신 가장 작은 공동체인 가정조차 돌보지 못한다면 하나님의 교회를 돌볼 수 없다라고 합니다. 교만하지 말며 겸손하고 외인에게도 좋은 평판을 얻는 사람도 되어야 합니다. 세상 사람들도 인정할 만큼의 인격과 삶의 모범이 필요한 것이죠. 이 기준들은 단순히 목회자에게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영적인 지도자, 나아가서는 성숙한 신자 성도들에게도 도전이 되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집사는 당시 교회 안에서 구제와 실무적인 봉사를 담당하던 리더였는데요. 그러나 그들의 역할은 단순한 실무자뿐만 아니라 영적으로 성숙한 봉사자로서 사명을 감당해야 했습니다. 첫째는 정중하고 일구이연하지 않으며 술이나 돈에 탐욕하지 말아야 합니다. 말과 행실에 신중하며 삶이 정결하고 진실해야 합니다. 둘째로 깨끗한 양심에 믿음의 비밀을 가진 자라고 합니다. 즉, 신앙의 본질을 알고 그것을 따라 살아가는 자여야 된다는 것이죠. 집사는 단지 손과 발이 아니라 믿음으로 헌신하며 살아가는 자여야 합니다. 셋째, 시험을 통해 검증받아야 합니다. 교회에서는 아무나 세우는 것이 아니라 충분히 삶의 열매를 보이고 난 뒤에 직분을 맡겨야 한다는 뜻입니다. 여자 집사들 역시도 정숙하고 절제하며 충성된 자여야 한다라고 합니다. 넷째로는 집사들도 가정에서의 삶이 중요합니다. 감독과 마찬가지로 가정에서의 신실함이 교회 안에서의 봉사의 기초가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 13절은 귀한 약속의 말씀을 주는데요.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에 큰 담력을 얻는다고 합니다. 즉, 집사의 직분은 결코 헛되지 않으며 그 충성과 헌신은 하늘의 보상과 영적인 담대함으로 돌아오는 것입니다. 이 말씀들은 단지 직분자를 뽑기 위한 조건이며 자격표가 아닙니다. 이 말씀은 교회를 섬기는 모든 성도, 특별히 리더로서 섬기고자 하는 이들이 품어야 할 삶의 목표이며 기준이자 훈련의 방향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능력이 뛰어나고 모든 성품과 인성을 다 갖춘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닮으려고 따라가는 자를 통해 교회를 세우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두는 오늘 이 말씀을 거울 삼아 내 삶에 책망할 것이 없는지, 나는 어느 부분에서 더 예수님을 닮아야 하는지, 가정과 교회 안에서 내가 행해야 될 것이, 내가 신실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돌아보는 이 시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교회 지도자의 자격과 책임을 묵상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감독이나 집사와 같이 특별한 부르심을 받는 이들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가 말씀 앞에서 나 자신을 돌아보게 하옵소서. 정결하고 절제된 삶을 살게 하시고 믿음의 비밀을 간직한 자로서 가정과 교회에서 신실하게 섬기게 하옵소서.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 성령님의 도우심을 통하여 우리의 부족한 부분 부분들이, 나의 연약함들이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닮은 성품들로 자라나며 채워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